자, 육 장 이제 이름, 나라, 뜻에 대해서 얘기했고, 그, 그 하늘 안에서, 그 단수의 하늘에서, 하늘 안에서, 어, 어, 당신의 그 뜻이 된 것처럼이 아니, 그 당신의 그 뜻이 된 것 같이 여러분들 위에도 이루어지이다. 그러니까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하늘들은, 하늘들이 사실 우리야. 하늘들이라고. 하늘들이라는 것은 물들이 있는 거기라고 얘기했잖아, 내가. 봐봐, 내야. 자, 샴은 거기 맞아, 안 맞아?
응, 샴.
어, 샴은 거기에, 거기에, 그곳에,
샴은 거기에, 샴은 거기에.
음, 그곳에 그런 말이야. 거기에 있어요. 그런 말, 그런 노래 있잖아. 샴은 거기에, 또 여기서 샴이, 이 샴이 뭐가 돼? 쉔이 되면 뭐야, 내야?
이름.
그렇지, 이름이지, 이름.
응.
이름이잖아. 그러니까 이름이 있는 곳이야. 근데 이름이 있으려면, 이름이 되려면 물이 있어야 돼. 어디에? 자, 이름에다가 마임 해봐봐.
마임.
마임인데 쌍수의 물이요. 쌍수의 물. 어, 쌍수의 물이라고.
쌍수물.
이 듀얼이야, 듀얼.
둘.
쌍수의 물, 물이라고. 사실 그러면 윗물과 아랫물도 되지만 궁창 윗물과 아랫물도 되는 거야.
어.
궁창 아랫물이 육십육 권이라면 우리 안에 있는, 우리 안에 있는 물은 내 안에 뭘로 있어?
육십육. 어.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물샘으로 있지.
물샘으로 있어.
그 다음에 칠 장 삼십팔 절에 뭐로 있어? 생명 강물로 있지.
어.
그 다음에 삼십구 절에 그걸 뭐라고 얘기해? 성령이라고 얘기하지.
성령, 성령.
그러니까 성령이 있는 거기, 그거를 뭐라고 얘기한다? 하늘들 해봐봐.
하늘들.
하늘들이라고 얘기한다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하늘들 안에 계신 바 우리 아버지야 그랬을 때 우리들이 하늘들이 되어져 있어야 돼.
어.
우리들이 하늘들로 있어야, 존재해야 그의 나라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들이 무슨 저렇게 창공하늘 저기 있는 것처럼 저런데 쳐다보는 저 멀리 있는 하늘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왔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왔기 때문에 하늘들인 거예요. 우리가 하늘들이 됐어, 안 됐어? 그러니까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보니까 처음 하늘과 처음 땅, 어제는 있다 없다.
어제는 예수, 예수라는, 예수와 함께 우리가 소, 처, 예수라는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인 내가 묶여져서 십자가에서 죽었어, 안 죽었어?
죽었죠.
어, 예수는 머리고 우리는 몸으로서 완전 사망해버렸다 그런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없어, 어제가.
음,
근데 그리스도라는 오늘이 와서 우리, 우리를 새 하늘 새 땅이 되게 한 거예요. 새 하늘과 새 땅. 그게 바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그 하늘들과 그 땅이란 말이야. 약속한 그 땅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음, 우리가 그 땅이 된 거라고. 그리고 이제 하늘들이라는 거. 자, 우리가 음, 그러니까 분명히 이제 음, 하늘들 얘기를 내가 다 했잖아. 이? 그러니까 내가 겉사람 얘기도 다 했어, 안 했어? 속사람, 겉사람 얘기도. 겉사람은 어디야? 창세기 이 장 쪽이야. 속사람은 창세기 일 장 첼렘 아담. 먼지 아담은 겉이요. 겉 아담이라 그런 말이야. 누구야? 끊어, 끊어. 그렇지, 그렇지. 누군지 몰라도 끊어. 통강할 때 꼭 해. 음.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음, 우리가 멜기세덱의 반차로 나오고 다 나왔어.
어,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하늘들 이름들이 되고 이름, 나라, 뜻이 됐어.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 지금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야. 자, 지금 하나님이 어디에 있다?
하나님이
우리 은혜 안에 있어 없어?
있다.
그럼 그게 하나님의 나라야.
하나님,
겸이한테도 있어 없어? 하나님의 나라야. 하나님이 계신 곳을 하나님이 계셔서 머리를 두고 어, 나라와 제사장을 삼은 거예요. 그래서 기름 부음이 돼 안 돼?
나라와, 나라와,
물샘과 생명강물이 솟쳐 흘러. 그래서 그게 입을 통해서 나가고 있고 그래야 돼.
음,
근데 그리스도라 불러주고 성령이라고 불러준 은혜의 입이 겸이지, 겸이 꼭두각시이지.
음,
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원뜻을 얘기해 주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어, 맞단 말이야. 그러니까 모든 게 스스럼 없이 시인이 되어져야 된다 그런 말이야.
어,
그래서 계시록 오 장 일 장 육 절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았다고 얘기를 해. 그치?
어,
음. 아니, 계시록 오 장 십 절에서도 나라와 제사장을 삼았다고 얘기를 하고, 음. 그 다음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에서는 왼쪽에 있는 자들이 나라를 상속받아 오른쪽에 있는 자들이 나라를 상속해.
오른쪽.
그럼 그리스도 쪽에 있어야 된다 그런 말이야.
음, 그리스도 쪽에 있어야 돼.
음, 그쪽에 있어야 나라를 상속받은 거고.
맞아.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도 아니고 저기도 아니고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 어디에 있다고 얘기해?
너희 안에.
그것이 너희, 너희 안에 있다고 얘기해. 그러면 너희 안에 하나님이 있는 걸 하나님의 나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
너희 안에 그리스도가 있는 것을 그리스도의 나라라고 얘기하고.
그,
그러면은 그러면 저들이 말하는 세계 기독교나 이런 애들이 말하는 저 내세천국 내세지옥이 있어?
없어.
없어. 없다고 없어. 그래서 우리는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팔 절대로 진동치 않을 나라를 받은 거예요. 자, 세계 기독교회가 말하는 저 내세천국 내세지옥이 이런 형식으로 가는 저들의 나라는 맨날 흔들려.
음,
아니, 그리스도가 재림, 예수가 재림한다 그래놓고 마친 적이 있어?
없어.
한 번도 없어. 그리고 아직도 재림한 적이 없어, 저들한테는.
어,
근데 우리한테는 왔어, 안 왔어?
그렇죠.
우리들 자신이 그리스도가 재림으로 와서 파루시아로 와서 현존하면서 너 나야라고 불러주니까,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들이 오른쪽이 된 거 맞아, 안 맞아?
어,
오른쪽이라는 말이 합당하다라는 말이야.
어,
그래서 내가 그 독사조 또는 영광 어, 독해, 아니 저, 저, 우리가 영광의 상태가 된 거 맞아, 안 맞아?
어,
음, 근데 영광의 상태가 되면 참 그게 고난이 따라오더라 그런 말이야. 어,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가 되니까 하나가 되지 못한 비진리 쪽들은 우리를 핍박한다니까. 그건 당연한 거야. 당연한 건데 되게 사랑하는 척 오고 그래나 그렇지 않은 경우가 되게 많아.
어,
음, 그래서 그래서 불의한 자, 불의한 자가 누구 생각으로 하는 자들이야?
사랑,
사람 생각으로 하는 자들이면 전부 다 불의한 자들이야. 그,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그러니까 하나님 자신을 못 받는다 그런 말이에요. 하나님이 머리여서 그리스도가 머리여서 통치하는 나라가 되어져야 되는데, 그래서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받는다, 못 받는다? 못 받는다. 사람 생각은 결단코. 그 다음에 썩는 것은 썩, 썩, 썩어지는 거, 이 땅의 모든 눈에 보여지는 것들은 다 썩어져, 안 썩어져?
썩어져.
썩어지지만 그게 나쁘고 그런 건 아니야.
어,
그렇지만 나쁘고 그런 것은 아니 하지만은 썩지 아니할 것을 유업으로 받지는 못해.
어,
아니 그렇잖아. 다 썩어질 거잖아.
썩어질 거지.
그러니까 이 땅에서 부동산 투기를 하든 뭘 하든 부동산 재벌이 되고 어떤 재벌이 됐든 간에 그거 다 썩어질 거 맞아 안 맞아?
다 저거,
그게 유업이 아니야. 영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 자신을 넘겨받는 거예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 자신이 통치하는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걸 상태천국으로 얘기하는 거지 내세천국 내세지옥을 얘기하지 않는다 그런 말이에요.
어,
그 다음에 저들이 말하는 내세천국 내세지옥이 있다 하더라도 우린 그거 신경 안 써. 왜? 우리는 상태천국으로 흐르고 있기 때문에 그래.
아, 상태 천국,
음, 죽어서 어떻게 되느냐. 우리는 그거, 저 뭐야, 생물학적으로 죽어서 어떻게 되느냐. 우리는 그거 신경조차 안 써. 지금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고 너 나야 해준 순간 영생이라는 그리스도가 머리를 뒀기 때문에 나는 영생 아들이 된 거예요.
어,
그럼 영생을 상속받은 거예요.
어, 어,
맞아, 맞아. 왼쪽에 있는 자들이야, 오른쪽에 있는 자들이야?
오른쪽,
오른쪽에 있는 자들이 되어졌다 그런 말이요.
어,
음. 그 다음에 뭐 그 음행하고 더럽고 그 다 누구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
어, 살아서,
사람 생각하고 하는 거야. 그 우상숭배전 하나님의 나라를 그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 그 기업을 못 받아.
어,
못 받는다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의 하늘이 하늘이라는 그 상태가 그리스도가 옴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다 이루어져 버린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이 된 거예요. 우리 은혜나 겸이가 새 예루살렘 도성 그리스도의 신부가 됐고 또 그리스도의 아들들이 됐고, 음, 그렇게 돼버렸다 그런 말이에요.
아, 저,
그러려면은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처럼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도 채워가는 거야.
어,
음. 그래서 시편 팔십오 편 십일 절에 진리는 땅에서 솟쳐 흐르고, 어, 그러니까 내 안에서 솟쳐 흐른다 그런 말이야. 의인은 하늘에서 하감하였다라고 얘기해. 그러니까 의인 그리스도와 의, 의, 의 자체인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가 됐다 그런 말이야. 근데 그 땅에서 솟아났다 그랬잖아, 진리가. 땅에서 솟쳐 흐르고 하늘, 그러니까 하늘과 땅의 만남이 된 거예요. 우리가 전부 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의인이듯이 우리도 뭐가 된 거예요? 의인이 된 거야. 의인이 된 거야. 맞아, 안 맞아?
맞아, 네,
자, 스테판이 그, 어, 사도행전 칠 장 오십, 사십오 절이 아니라 오십오 절이었지.
어,
오십오 절에 처음에는 오십오 절에는 하늘을 우러러 주목했다고 얘기했을 때 그 하늘은 단수의 하늘이요.
응,
그지? 근데 오십육 절에 보니까, 오십육 절에 보니까, 어, 갑자기 복수의 하, 하늘들이 돼. 그럼 스데반도 그 하늘들 안에 합류하게 된 거 맞아, 안 맞아?
어,
음, 그럼 그 하늘들 안에 계신 바 아버지는 누가 되겠어? 그리스도가 된 거예요. 이 그리스도가 된 거예요. 음. 그래서, 그래서 맨, 그, 어, 스데반이 부르짖어 가로되 주 예수, 주 예수의 내 영혼을 받으시, 아니, 그 영혼이 아니야.
음,
영을 받든지 네페쉬를 받든지 그런 내용인 거지. 그, 저기 뭐야, 영혼은 없어. 이?
어, 언니 없어.
아, 그 다음에 시편 삼십일 편 오 절에서도 나의 영을 주의 손에 의탁한다고 얘기했지.
어,
나의 영이라 그랬어. 이? 그 나의 영은, 나의 영은 누구의 영이었겠어? 그리스도의 영이야. 이? 그럼 그리스도의 마음 사랑이란 말이야. 이? 음, 자, 이제, 어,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로 가봐봐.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 어, 되게 덥다.
자, 오늘이라는 말이 나와. σήμερον 해봐봐.
오늘 세메론.
근데 맨 뒤에 나온 단어인 건데 어떻게 맨 뒤에 나온 단어인 건데 해석은 제일 먼저 해버렸어. 음, 자, 오늘 그러니까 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그랬는데 τὸν ἄρτον 해봐봐.
토날톤.
그 빵 그런 말이야. 그 빵. 그러니까 그 우리의 빵 그런 말이야. 그 다음에 τὸν ἐπιούσιον 하루 할당량을, 하루 할당량인데 이게 재밌어. ἐπί하고 εἰμι 동사야. εἰμι는 나다 그럴 때 나다야.
맞아.
어, 나다 그런 말이기도 해다고. 근데 나다를 강조해 버렸어.
어,
그러니까 이게 어, ἐπί εἰμι야.
어,
παρά 어, 그 παρουσία도 뭐냐면 παρά εἰμι잖아. 옆에 있는 게 나다 그런 말이잖아. 이것도 ἐπί 강화된 나이기도 한 건데 이게 하루 할당량이라는 뜻을 가졌어. 하루에 그 만나가 어떻게 내려? 그 할당량만큼만 내려 안 내려?
어.
음, 그러니까 그 하루 할당량, 우리의 그 빵을 그 하루의 할당량이야. 그러니까 어, 그 성경에 뭐라고 돼 있어? 모든 죄악을 며칠에 죄한다. 며칠에 제해버린다. 하루에 제한다고 얘기가 나와. 예? 그러니까 우리의 그 빵을, 그 하루 할당량을 어떻게 우리 안에, 우리 안에 δὸς ἡμῖν, 우리 안에 넘겨주거라 그런 말이야. 우리 안에 넘겨주거라. 근데 언제 넘겨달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 σήμερον 해봐.
세메론.
오늘 그런 말이야. 오늘. 오늘 넘겨주거라. 그러니까 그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가 일용할 양식 할당량이 아니 하루 할당량이라고. 그러니까 오늘, 그러니까 그래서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고도 나오는 거야. 오늘, 오늘 그리스도로 넘겨받으면은, 오늘 그리스도로, 그리스도로 넘겨받으면 천을 넘겨받는 거야. 예?
그렇지.
음, 천을 넘겨받는 거야. 성경에서 천, 천보다 많은 수는 사실 없어. 예?
어,
음, 천이 다인 거지.
어.
천을 뭐라 그래? 엘라핌, 알라핌 해봐.
엘레핀, 알레핀.
알라핌, 엘라핌 뭐 이렇게 되, 되는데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고 그런 말인 건데 그거 언제 넘겨달라? 오늘이. 자, 므투셀라가 제일 오래 살았지.
음, 어,
근데 구백육십구 살이야.
어,
근데 므투샬라흐라는 말은 죽음을 보낸다 그런 말이에요.
어,
어, 근데 맞다이가 나의 죽음 이렇게 돼 있어.
어.
맞다이가 나의 죽음 그렇게 돼 있는데 죽음을 보낸다 그런 말이야. 그 다음에 죽음을 보내면 뭐가 오겠어? 그 다음에 생명이 온다 그런 말이야. 그게 바로 그리스도야. 근데 그게 죽음을 보낸다 그랬을 때, 죽음을 보낸다 그랬을 때 예수를 보낸다는 말이야. 예수가 죽음이니까. 그럼 죽음 다음에 누구도 온다?
그리스도.
생명인 그리스도도 온다 그런 말이야. 죽음을 보내고 생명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죽음이 되고 서로 생명이 되어져야 맞다고. 서로 죽음은 예수와 함께 죽지만은, 어? 예수와 함께 죽지만은 서로 생명은, 서로 부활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는 거야. 예? 음, 그래서 좀 차원이 달라 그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한테 하루에 할, 하루 할당량의 빵으로 준 거예요.
어,
그래서 어디서 태어났어 예수가? 어디서 태어났어?
왜,
베일레헴 빵 집에서 태어났다 그런 말이요. 그럼 우리도 우리도 전부 다 베일레헴이요. 빵 집이라고. 어디가?
어?
어디가? 또 땀이 나서 그래? 아, 화장실?
아니야.
어, 일단은 빵집이야. 자, 예수가 빵으로 왔기 때문에 빵집이 된 거야. 근데 빵집에 태어난 이유는 뭐, 유월절 식사 때 뭐를 주기 위함이요?
땅,
빵을 주기 위함이요. 빵을 주기 위함이요. 근데 우리한테 새 언약의 체결, 체결, 새 언약, 새 언약이 체결되는 포도주까지 줬어, 안 줬어?
출세.
그럼 이미 언약식은 다락방 강화라든지 저 뭐야 그, 어, 그 유월절 식사 성만찬이라는 거기서 다 된 거 맞아, 안 맞아?
된 거 맞아.
그러니까 빵과 포도주를 주러 온 거라고. 그게 그러면 빵, 일용할 양식이 뭐인 거야? 빵과 포도주야. 빵은 예수고 포도주는 그리스도야.
빵에서
그러니까 일용할 양식을 우리한테 예수 그리스도 빵과 포도주를 줬어, 안 줬어?
출세.
빵과 포도주를 가지고 온 건 멜기세덱이야.
응.
멜기세덱이. 그러니까 그리스도 자체가 멜기세덱이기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먹어라 그런 말이야. 자기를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라 그랬어, 안 그랬어?
어,
그럼 그리스도가 내뱉는 말 다 먹어야 돼, 안 먹어야 돼?
그랬어요.
예수로 내뱉는 말이었지만 그리스도로도 내뱉는 말이야. 이 말, 이 말씀빵을 먹어라 그런 말이야.
말씀.
구운빵이기도 해. 구운빵. 어, 구운빵. 요리해서 주는 것이기도 한 거지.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하루 할당량에, 그러니까 하루 먹어라 그런 말이요.
응.
하루에, 자, 이게 삼 일 만에 부활이, 부활이 된다는 말은 이런 말이요. 자, 삼 일 만에 솔로몬 성전이 있었어, 없었어?
있었어.
솔로몬 어, 성전이 하루요.
아,
하루이기도 해. 솔로몬 성전이. 그 다음에 그, 아, 이게 일일이라고 치자고.
어,
그 다음에 예수가 며, 며칠, 며칠이요? 이일이야. 그 다음에 그리스도는 삼 일이야. 그래서 삼 일길이란 말이야. 어?
무슨 말인지 알았지? 자, 그럼 삼 일 만에 부활한다는 말은 그리스도가 나온다는 얘기요. 근데 진짜 그 삼 일 부활, 어, 그 부활을 해서 누구한테 머리를 뒀어? 우리한테 머리를 뒀어? 안 뒀어? 이걸 제삼의 성전이라 그런다고. 예? 근데 이것도 헐려진 거고 이것도 예수도 헐려진 거 맞아 안 맞아? 어? 다 헐, 헐려지니까 하루만 남은 거예요. 하, 그 하루가 누구예요? 그리스도야. 예? 그래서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가 하루야. 결국은. 그래서 하루가 뭐 같아? 자, 하루가 여러분들한테 머리를 뒀어. 예?
어,
하루가 여러분들한테 머리를 뒀으면 구백육십구야 천이요.
천,
천이요. 그래서 하루가 그리스도가 여러분들이라는 천과 같고, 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누구와, 누구와 같다? 하루 그리스도 머리와 같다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이건 뭐요? 주합한 자는 한 영이 돼버린 거야. 이?
좌판,
한 영이 돼버린 거라고. 그러니까 지금 일용할 양식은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한테 가져왔던 빵과 포도주야.
빵 보여주시
빵과 포도주. 그럼 유월절 식사 때 그거 뭐, 이거 내 몸이니까 먹으라 할 때 말씀으로 먹어야 돼, 안 먹어야 돼?
말씀을 먹어요.
어, 그 다음에 새 언약도 포도주로 체결이 돼, 안 돼?
그래요.
음, 그러면 하루 할당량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그런 말이야. 근데, 근데 예수도 죽었어, 안 죽었어?
예수 그리스도 죽었어.
우리가 서로 죽음으로 와, 쌍소멸로 완전 사망했잖아. 어? 그러면 이제는 그리스도가 직접 머리를 두고, 지, 직접 머리를 두고 기름 부음을 부어 안 부어?
부어.
그게 진짜 양식인 거야. 이? 그거는, 근데 그거는 언제? 세메론이라는 말은 오늘이라는 말인데 오늘날이라는 말이기도 해.
오늘
오늘 우리, 우리에게 달라 그런 말이야. 우리 안에다가 그것도. 오늘 우리 안에 넘겨달라. 누구를? 그리스도를.
음,
그 빵, 그 진리의 빵을 넘겨달라 그런 말이요. 근데 이 하루 할당량이야.
하루 할당량.
음, 그러니까 이날 지금 겸이한테 이 얘기를 듣는 순간 하루 할당량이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넘겨받는 건데, 예수를 넘겨받으면은 처음, 예수가 처음 하늘이니까 여러분들은 처음 땅으로 묶여서 죽어, 묶어서 죽어버려.
응, 죽어,
예수가 머리가 죽으니까 여러분들 죽었어, 안 죽었어?
죽었어.
근데 동시에 그리스도하고도 묶였어, 안 묶였어?
묶였어.
새 언약의 포도주하고도 묶였잖아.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집하고도 묶여졌다고. 근데 자, 죽고 죽으니까 그리스도가 와. 그치? 또 다른 파라클레토스가 약속대로 온다고 얘기했잖아.
응,
약속한 대로 우리한테 머리를 두고 기름 부음을 부어 안 부어?
부어,
그래서 깨닫게 해, 안 해?
깨닫게, 온,
그게 오늘이야. 그게 오늘이라는 세메, 세메론이고 카이로스란 말이야.
카이로스,
음, 그러니까 그 나중에 일용할 양식을 예수 그리스도를 줬는데, 어?
어,
아니 그 다음에 죄사함의 얘기가 나와 안 나와?
어,
아, 걔가 와서 다 죄를 사하고 그러는 거란 말이야. 이?
그랬어.
그래 안 그려?
그래요.
어, 그게 그렇단 말이야. 아이고, 이게 지금 음, 너무 더워서, 너무 더워서 더 이상 못 되겠어. <laughs> 너무 더워, 너무 더워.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여기까지 하고, 여기 또 에어컨 틀면 너무 또 시끄럽고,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하자고. 짧게 짧게 하자고. 짧게 짧게 하면서 하도 더워서 그래.
어,
더워서 그러고, 어, 우리가 앞으로 이제 뭐야 병원 가고 이럴 일들 또 여기저기 조그만 병원들 가고 그럴 일들이 수두룩하게 쌓였어.
주여, 알았어요.
그래서 근데 그거 미루면은 그거 미루면 너무 힘들어.
어,
힘들어서 우리가 힘내서 자꾸 자꾸 그, 그 뭐야 어, 좀 튼튼해져야 돼.
어, 어,
튼튼해져야 돼. 그래서 저 혼자 있을 때도 내야 이렇게 뭐 혼자 있을 때 거의 없지만 이렇게 이렇게 걸어 다니기도 이것도 하고 일어서 있을 때니 어 그럴 때 그 자꾸 몸을 움직여서 이게 좀 튼튼하게 돼야 돼.
어, 어,
사랑해.
사랑해.
음.